이윤재 앵커는 갑자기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해소하는 편이세요?
네, 저는 먼저 심호흡을 하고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제 발생한 세종시 총기 난사 사건 등 순간적으로 화를 참지 못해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분노 범죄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전문가와 함께 분노 조절 장애의 증상과 효과적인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최수희 교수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분노 조절 장애로 인한 사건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세종시 사건도 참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분노 조절 장애가 화를 참지 못하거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분노 조절 장애라고 아직 정신과적으로는 정식 진단을 하지는 않는데요.
예.
예.
정신심리적으로는 외상 후 격분 장애라고도 합니다.
네.
예, 이것은 이제 스트레스와 관련된 이런 외상적인 사건 이후에 막 부당함을 느끼는 것을 중심으로 우선 하고요. 이후에 막 격분, 울분, 좌절감, 무력감 등을 느끼는 것인데요.
네.
우리 한국의 정서로 표현하자면 원한, 앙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부당한 일에 보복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고, 여기에 감정이나 이제 행동을 스스로 통제하는 데 어려움을 갖게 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부당한 느낌이나 격분 또는 울분의 감정이 오가는 것을 자주 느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분노 조절 장애를 겪게 되는 주된 원인은 무엇이고 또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되나요?
네, 이 개념은 실은 이제 삶에 아주 위협적이고 큰 사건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서 이제 파생이 되었는데요.
예.
예.
그런데 이 분노 조절 장애는 신체적인 위협보다는 그런 일상적인 스트레스, 그렇지만 부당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스트레스가 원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특히나 이 분노 조절 장애는 나의 이런 신념 체계에 위협을 당했을 때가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증상은 그래서 자꾸 그 부당한 사건을 생각하게 됩니다. 생각하고 싶지 않아도 자꾸 과도하게 몰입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격한 분노, 답답함 등의 감정적인 동요를 반복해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예.
여기에 자주 욱하고 화를 내거나 막 과민하고 쉽게 짜증을 내고 막 크게 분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충동 조절 어려움이 같이 생기게 되면 이제 분노 발작을 보이거나 이제 사람들에게 아주 장황하게 비난하거나 막 기분 나쁘게 논쟁을 일으키는 이런 언어적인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행동적으로 통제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기물을 파손시키거나 이런 동물이나 사람한테 신체적인 폭행을 하기도 합니다.
예. 네. 네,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면 욱하고 짜증내고 이렇게 물건을 던지거나 하는 게 다 어떤 상대방의 피해를 입는 행동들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분노 조절 장애를 겪게 되면 일상생활에도 좀 지장이 생길 것 같은데요. 최근 또 화를 억누르지 못한 사건, 사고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심각한 질환이라고 보십니까?
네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아직 정식으로 연구되고 있는 진단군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보고사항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본인 스스로도 원치 않게 자꾸 그런 부당한 사건에 대해서 막 몰입되는 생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일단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 또 이분들은 세상이 잘못되었다.
예.
세상이 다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화나는 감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갈등을 만들 수가 있고요.
예.
이런 충동이 통제가 잘 되지 않을 때는 본인이 이제 계획하지 않았던 그런 폭력적인 언어나 행동으로 상대방한테 고통을 주거나 이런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본인이 제대로 스트레스를 해소를 하지 못한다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분노 조절 장애를 효과적으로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정말 이게 정신과적인 진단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우울, 불안이나 생각 조절 어려움 등이 있다면 치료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예. 예.
예.
일단은 지금 본인이 과도하게 몰입되어 있는 그런 부당한 사건에 대해서 좀 곰곰이 살펴볼 수 있게 도와주는 상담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예.
예.
이런 생각 조절이 어렵고 행동이나 감정 통제 혹은 충동 조절이 어려울 때는 뇌내 그런 세로토닌 농도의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약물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좀 분노 조절이 잘 안 된다 싶으면 우선 전문의를 좀 찾아가 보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지금까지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최수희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